안녕하세요. 호빗하우스, 호빗하우스 세 번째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역시 호빗하우스 역시 외부는 완성이 되었고요. 예, 견인부 외부는 완성이 다 됐습니다. 역시 지붕이, 예, 지붕이 호빗하우스처럼 예, 현재 약간 경사가 져 있죠. 여기는 발코니 창이고요. 자, 뒤에, 뒤에는 예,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게 정문이 되겠습니다. 호빗하우스 입구 정문 굉장히 크죠? 네, 안에는 역시 네 개의 어, 예, 네 개의 천정에 예, 유리창문이 있어서 아주 좋은 예, 그런 카라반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